한 절씩 교독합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clears throat>
너희는 가서 저 여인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clears throat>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너희를 보낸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깜빡이 즉 새끼를 날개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함께 읽습니다. 보라, 너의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비 오는 새벽인데도 새벽을 깨우시고 거룩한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루 동안 만나는 모든 일 범사가 주님 안에서 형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러한 제목으로 주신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는 어제, 어제 시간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인이 한 번 닫으면 절대로 열려지지 않는 그 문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누리는 잔치에 참여하라고 하는 주인의 간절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어둡고 캄캄한 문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운명을 지금 어떻게 하라? 당장 피하라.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간절한 부르심을 또 들을 수 있습니다. 어, 요즘 우리나라 사회에서 이 죽음 교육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것에 한번 참여해 보신 적이 있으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가 어떻게 보면 일반 사회보다 모든 것을 앞서 행했습니다. 앞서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지 오히려 교회가 몇 년씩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노인복지센터나 아니면 지하철 같은 곳에서 벌써부터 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이제야 교회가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감리교회 어떤 지방에서는 이 사경회 할 때 아주 죽음 교육을 테마로 해서 사경회를 하는 지방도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 교육을 어, 그림책으로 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 어느 초등학교 어, 선생님이 임경이라고 하는 선생님인데, 그분이 십칠 년 동안이나 자기가 맡은 반 학급 주로 오 학년을 주로 맡았다고 그러는데, 이 오 학년 자기 반 아이들을 상대로 해서 이 그림책을 읽어주면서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아이들과 나누는 겁니다. 그런데 어른들 못지않게 분명한 소신을 말하기도 하고 또 선생님 자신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러한 답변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선생님 자신이 너무 놀라서 이제 십칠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지금 죽음 교육의 한 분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책을 활용한 죽음 교육, 이러한 어, 테마로 여기저기서 이 세미나도 하고 강의도 하고 어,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임경희 선생 또는 어, 그림책을 활용한 죽음 교육, 이러한 어, 검색어를 치실 것 같으면 엄청나게 그분에 대한 말, 아, 저기, 어, 데이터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죽음을 말하는 그림책에는 이솝우화 같이 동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사자, 토끼, 여우, 늑대, 양, 염소, 돼지, 이러한 다양한 동물이 사람처럼 서로 싸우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 또 현실을 살아가는 이 사람의 생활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동화는 아주 단순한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인생의 깊은 교훈을 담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어른들이 아이들과 같이 동화를 읽어주면서 감동하거나 어린이 영화를 보면서 이 눈물을 흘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볼 것 같으면 동화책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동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 우리 본문 말씀 읽었는데 몇, 몇, 아, 몇 종류나 생각이 납니까? 여우의 위협에도 병아리에 대한 사랑을 멈추지 않는 암탉의 이야기도 나오고, 여우가 등장하고 또 암탉의 새끼인 병아리들이 등장합니다. 병아리들이 어미닭의 그 사랑을 깨닫게 될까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동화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교활하고 사악한 여우는 갈릴리 지역을 담당하던 분봉왕 헤롯을 말합니다. 자, 읽을 말씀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은 그 말씀이 나타나 있죠. 그 삼십이 절 삼십사 절까지 보면은 인자하고 사랑 많은 엄마 닭은 누굴 말할까요? 나라고 직접 밝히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또 외부의 공격에 대항할 힘이 하나도 없는 연약한 병아리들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수도 예루살렘을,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예루살렘이 대표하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마지막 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헤롯 왕의 협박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자기 백성을 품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야말로 동화 같은 그러한 얘기입니다. 과연 이스라엘이 그 사랑을 마침내 깨닫게 될까요? 어미닭의 마음을 병아리가 깨닫게 될까요? 이것이 예수님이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상황은 예수님께서 헤롯 안디바의 영내인 갈릴리 혹은 베리아 지방을 선교 여행하고 있을 때 발생한 일 같습니다. 이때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예수님께 급히 나와서 헤롯이 당신을 살해하려고 하니까 급히 헤롯의 힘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피신하십시오, 이렇게 일러주었습니다. 아마 당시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한 이유는 그분이 혁명이나 소란을 일으킬 것을 두려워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또 그분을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의 친구로 여겨져서 위협스럽게, 위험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바리새의 충고는 예수님을 염려해서라기보다는 오히려 헤롯의 사주를 받고 예수님을 위협해서 헤롯의 영내에서 쫓아내려고 한 일종의 술수였다, 이렇게 더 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 로마의 앞잡이였던 헤롯을 이 바리새인들은 심히 혐오하고 있었지만 이때만은 서로 의기투합해가지고 예수님을 음해하려고, 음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헤롯을 가리켜서 여우라고 칭하신 것도 주님을 쫓아내려고 모략했던 헤롯의 악한 저의를 꾸짖기 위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시는 탄식 중에서 주님이 애태하시는 심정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은 비록 멸망받을 사람을까지 그 인자하심이 나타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죄인의 회개를 위해서 하루가 천년처럼 기다리면서 구십구 명의 의인보다도 한 사람의 죄인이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사랑의 소유자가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주님은 그들의 최종적인 운명을 생각하실 때 깊은 탄식으로 슬퍼하셨던 것입니다. 주님 곁에 있었던 어떤 바리새인이 주님께 나와서 말씀하십니다. 아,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 하니까 이곳을 떠나십시오. 주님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는 이곳 중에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에게 아, 그들대로, 또 사두개들은 사두개들 그 사람들대로, 그리고 제사장도 역시 그들대로 헤롯까지 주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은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세례 요한의 부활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공연히 어떻게 보면은 피해 망상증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 헤롯은 자신의 왕위의 확고한 유지를 위해서는 유대인의 대단한 환심을 사고 있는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고 하는 피해의식을 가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같은 바리새인들의 말에 대해서 주님은 아직 자신이 죽을 때가 이르지 아니하셨음을 말씀하시고 자신이 죽을 때가 되면은 예루살렘으로 갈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해지리라. 시간적인 일자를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나눈 말씀에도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하신 말씀에서 모레라고 표현하신 곳은 제삼 일인데 그 이때는 완전해질 것이다. 삼 일에도 갈 길을 가시, 가시는 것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의 뜻은 오늘 그리고 내일과 또한 그 다음 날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다가 때가 이르면 고난을 당하실 것이다. 이러한 의미로 풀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이 얼마 후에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셔야 할 일을 생각하시고 그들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해서 받을 하나님의 심판을 슬퍼하시고 또 그들이 고대했던 메시아를 그들은 결국 인류의 종말, 주님의 영광의 재림주로 오실 때에도 바라볼 것이라고 탄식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선지자들에 대해서 오히려 돌로 쳐 죽이는 무서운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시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시려고 힘쓰셨지만 결국 그들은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스스로 거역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까지 십자가에서 죽이는 무서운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황폐해서 버림바 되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 예언대로 이루어져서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황폐되었고 그들 민족이 버림바 되어서 이천 년에 이르기까지 어려움을 겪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언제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의 메시아를 만날 것입니까? 주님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일을 찬송하리다 할 때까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일을 찬송하리다 할 때까지 그들은, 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핍박할 것이다. 이때는 어떤 시기를 말할까요? 주님 재림 시기를 나타내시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대망하는 메시아를 주님이 재림하시기까지는 바라볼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스가랴 십삼 장에 예언된 것처럼 재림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그들이 대망했던 메시아가 바로 그들이 십자가에 찌른 목수 요셉의 아들이었음을 바라보고 그를 위해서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반드시 성취되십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에서 이스라엘의 회개의 시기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돌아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한 번 마음이 불신으로 완악해질 것 같으면 이토록 회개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회개하기를 더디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믿음에서 떨어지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우리 신앙의 가장 이상적인 표본이신 예수님은 목숨이 위협받는 순간에도 주님의 길을 의연하게 걸어가셨습니다. 진정 예수님은 헤롯이 아니라 마귀의 대군들 할지라도 주님의 사명을 방해할 수 없다는 강한 신념과 용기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명을 다 완수하는 그날까지 성부 하나님께서 주님의 생명을 거둬가지 않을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명에 투철한 자는 그 어떤 위기와 장애에도 불구하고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의 삶과 앞날을 친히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주님은 절박한 위기 상황에도 오히려 당신의 백성의 운명에 더 큰 관심을 보이시는 큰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주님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선민 이스라엘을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을 알고 계셨고, 따라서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그 넓은 사랑의 팔을 벌리고 그 따뜻한 은혜의 품으로 당신의 백성을 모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어미닭이 병아리 모으는 그러한 장면을 보셨나요? 어떤 위협이 있다고 생각하면 느껴지면은 그 품속으로, 날개 품속으로 그 어린 병아리들을 모으지 않던가요? 영원한 안정과 영원한 평화를 맛보고자 한다면 우리들은 그 무엇보다 주님의 날개 아래 머물기를 항상 소원하고 그분의 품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사랑의 음성으로 그분의 품 안에 거하라, 내 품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팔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열매를 많이 맺어야 영광을 받게 될 것이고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사랑과 함께 기쁨을 충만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누구보다도 이타적이고 열정적인 사랑의 팔을 벌려서 우리에게 그 안으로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요구하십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는 참 어리석은 병아리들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이 추구하는 대로, 내 생각이 추구하는 대로 살기를 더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은 오로지 어디? 주님의 품밖에는 없습니다. 처음 구원받았을 때 주님이면 충분하다고 고백하던 우리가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 아닌 다른 것으로 자꾸만 채우려고 하는 우리를 보게 됩니다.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우리를 찾아옵니다. 세상의 것과 내 욕심으로 채우는 삶을 버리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쏟아나오는 내 마음의 우상을 차단하고 우리의 영원한 사랑의 주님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고대하시는 주님 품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우리를 아시고 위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그분이 다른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내 영혼의 영원한 안식을 얻을 곳은 오직 우리 구주 예수님의 품 안뿐입니다. 두 팔 벌리고 계실 때 그 품 안에 꼭 안겨서 평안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주신 분이 우리에게 다른 모든 좋은 것을 주시지 않을 리가 없는데도 저희들은 의심하고 또한 주님께로 가까이 가지 못하고 주님 품 안에 안기지 못하고 참 안식을 얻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입니다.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굳건한 믿음 갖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의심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품 안만이 평안을 얻을 곳이고 영원한 안식을 얻을 곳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해주셔서 주님의 품 안으로 꼭 안기는, 그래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저희들의 신앙삶과 남은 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